사백 년이라는 시간은 한 사람의 인생으로는 상상할 수 없는 긴 세월입니다. 그 긴 시간, 대구 서문시장은 단 한 번도 문을 닫지 않고 상인들의 터전이 되어왔습니다.
서문밖장이라고 불렸던 이곳은 경상도 내륙 지역의 물류 집산지 역할을 했습니다. 일제강점기는 서문시장의 큰 전환점이었습니다. 대구 최대 규모의 시장으로 성장했습니다. 해방 후 서문시장은 진정한 르네상스를 맞았습니다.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가 서문시장의 절정기였습니다. 이때 서문시장은 동대문 시장과 함께 전국 이 대 시장으로 불렸습니다. 서문시장은 직물과 의류의 메카였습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서문시장의 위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포기하지 않고 다양한 혁신을 시도했습니다. 서문시장은 전통과 현대가 조화된 새로운 모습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.